기준금리가 매번 사상 최저치를 갈아치우고 있습니다. 한국은행이 지난 3월 0.5% 빅컷을 단행하며 0%대 기준금리 시대를 연대 이어 오늘도 0.25% 추가 인하를 결정한 건데요. 더욱이 한국은행은 올해 우리 경제가 역성장할 것이란 우울한 전망까지 내놨습니다. 코로나19 팬데믹에 갇혀버린 우리 경제 현 주소를 김용갑 기자가 들여다봤습니다.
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기준금리를 0.25%포인트 인하했습니다. 기존 연 0.75%이던 기준금리는 연 0.5%가 됐습니다. 지난 3월 0.5%포인트 인하라는 빅컷으로 사상 처음 0%대 기준금리 시대를 연 지 두 달 만에 또 사상 최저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.
오늘 금융통화위원회는 코로나19의 전 세계적 확산으로 그 영향이 보다 장기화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국내 경제 성장세와 물가 상승률이 큰 폭으로 낮아질 것으로 전망되는 점을 고려하여 기준금리를 0.25%포인트 인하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.
코로나19가 국내 경제에 미치는 타격이 예상보다 크다고 판단한 겁니다. 실제로 지난 4월 수출액은 전년 대비 24% 감소하고 5월에도 이 같은 흐름이 이어졌습니다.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도 불확실성을 키우고 있는 상황. 한은은 이번 금리 인하로 실효하한에는 더욱 가까워져 총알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실효하한이란 현실적으로 내릴 수 있는 최저 금리 수준을 의미하며 하한 밑으로 내릴 경우 외국인 자금 이탈 등 부작용이 발생하게 됩니다.
근데 뭐 종합적으로 봐서 지금 그 실효하한에 가까운 거는 맞는 것 같고요. 뭐 몇 달 정도 내렸다 올리는 건 가능해 보이는데 지금 뭐 내려서 한참 있으면은 사실 미국이랑 금리 차이 거의 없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근데 이게 오래되면은 뭐 자본 유출 같은 게 생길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.
현 상황에서 추가로 금리를 내릴 경우 미국 기준금리의 상단인 0.25%와 차이가 없어집니다. 이처럼 한국은행의 금리인하 카드가 얼마 남지 않았지만 경제 성장률 위기는 더 커지고 있습니다. 한은은 우리나라의 올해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0.2%에 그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한은의 마이너스 성장 전망은 지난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인 2009년 7월 이후 11년 만입니다. 이는 기존 전망치였던 2.1% 성장에 비해 대폭 낮아진 수치입니다. 한국 경제가 역성장했던 해는 1953년 한국은행이 GDP 통계를 편제한 이후 1980년과 1998년 단 두 차례밖에 없습니다. 매일경제TV 김용갑입니다.